다시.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이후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굉장히 머리를 잘 써야 되는데, 일단 프랜차이즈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일반 자기가 다 해서 뭐 그런 거죠. 그 식자재도 본인이 아니면은 이제 그 여러 가지 시스템을 본인이 만들어야 그게 가능하겠죠. 응? 그런 식으로 한다던가. 근데 저는 프랜차이즈도 잘 활용하면 좋다고 생각하고 이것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프랜차이즈 그걸 보니까 조금 저번에 다큐를 봤는데 좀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저도 아무래도 남들도 그랬겠지만 저도 이제 못타도 그냥 프랜차이즈로 해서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냥 왜냐면 조그맣게 해가지고 내가 내 식구들 벌어먹고 사는 게 일반적인 그런 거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은퇴를 하고 나면은 아, 요거 해서 나도 우리 식구들 먹여 살려야지라고 생각을 소소하게 했었는데, 제가 원래는 이제 큰 사업을 꿈을 꾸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게 사람 마음대로 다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안 되면, 정말 만약에 안 되면 그냥 마지막으로 이걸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다큐멘터리나 여러 가지를 보니까 아, 이것도 쉬운 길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주식 하는 사람도 있고, 주식, 코인. 근데 이것도 머리를 잘 써야 되는 길이에요. 본인이 머리가 안 되는데 하겠다고 하면 돈만 까먹고 끝나는 게 이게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솔직히 저는 그냥 직설적으로 다 까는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까는 사람 없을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은 보통, 저도 솔직히 까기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이런 위기가 아니면 굳이 이렇게 깔 필요는 없는데, 아무래도 많이 살아남아야 이제 그 중에서도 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나오실 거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월급도 할 수 있고, 뭐 내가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는 거라서, 결론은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하는 거여가지고, 안 그랬으면 안 했죠, 굳이. 저도 말씀드리잖아요. 위기가 아니면 안 알려줬을 거라고. 왜냐면 저도 이거를 연구하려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기 때문에 굳이 알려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차피 알려줘도 이렇게 고마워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근데 어쨌든 그래도 씨앗을 뿌리면 저는 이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전략을 짜는 거죠. 전략을 짜는데 일단 첫 번째 못 쓰는 일은 뭘까요? 간단하게 노가다, 배달, 이제 생산직 이런 게 있겠죠. 그리고 머리 쓰는 일은 일반 사무직, 이제 뭐 변호사, 뭐 전문직들이 있겠죠. 의사, 뭐 이런 전문직들. 중간은 이제 완전 머리를 쓰는 건 아닌데 머리도 적당히 쓰면서 하는 약간 중간업자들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은 임상, 엑스레이 뭐 이런 거 찍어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간호사, 이것도 적당히 머리가 있어야 돼요. 막 무조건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아무래도 컴퓨터 찾아 작업을 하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얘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리를 잘 쓰면서 해야 되고, 소규모 사업자 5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소자본이잖아요. 소자본. 그리고 사무실 임대료를 그렇게 많이 안 들여도 돼요. 그래서 제가 소자본 때문에 5명을 일부러 선택을 한 거고, <coughs> 그것보다 이제 그것도 안 되시는 분들은 1인 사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쉽진 않아요. 뭐 이렇게 단순한 로직인 경우에는 이게 단순, 그리고 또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그것도 있어요. 단순 로직, 복잡한 로직, 별걸 다 알려드리네. 이걸 잘 선택해서 해야 돼요. 단순한 거는 이제 먹거리나 뭐 1차죠. 먹거리, 의류, 뭐 의류 판매업, 뭐 공인중개사 정도? 이게 그렇게 엄청나게 지능을 많이 필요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바로 단순한 로직이에요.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하죠. 복잡한 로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성이 필요한 거.
예를 들자면 이제 사이버 보안 업체 등등. 왜냐면 이거는 로직이 딱 봐도 복잡해 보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본인들이 잘 쓰는 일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여자랑 남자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몸 쓰는 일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남자가 유리합니다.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머리 쓰는 일은 이제 본인이 포지션을 잘 돼야 되는데, 몸 쓰는 일, 배달, 노가다, 생산직, 이게 절대적으로 남자가 유리한데, 예를 들어서 본인이 머리는 안 돼. 사람이 신이 공평하거든요. 근데 머리는 안 된다. 근데 몸 쓰는 일은 자신 있다 하면은 가는 거야. 그리고 머리 쓰는 일 아무래도 이제 준비가 많이 필요해요. 돈도 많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근데 이제 주식이랑 코인 같은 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머리가 안 되는데 하셨다고 망해요. 원망을 많이 들기 때문에, 특히 예를 들어서 이게 주식 코인도 그래요. 이게 경제 성장일 때 잃으면 그냥 괜찮아요. 재기하기가 쉬워. 근데 아니면 나락. 아무도 안 알려주죠. 나락 가면은 뭐 솔직히 뭐 좋죠. <laughs> 아니 뭐 솔직히 말해서 경쟁자 한 명 줄니까 보통 사람들은. 이때 나락 가면 한강 가겠죠? 한강 가요. 한강 가. 예, 한강 가요. 예, 물온도 재러 가야 돼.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고 해야 돼요. 자기가 근데 예를 들어서 자신이 금융 지식도 있고 경제 지식이 있으면 할 수는 있겠죠. 도전해 볼 만하다.
많이 많이 쌓여있는 상태여야 돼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고. 네, 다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내가 어떻게 했나 볼까?